테일은 목숨이 무한이란 말이야.
얘가 좀 맵이 복잡해요, 살짝. 원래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요. 아, 엉덩이 아파.
복잡한 거 싫어하는데. 아이.
안녕하세요, 메갈렌이. 아, 또 인사했네. <laughs>
너 쩐다.
습관이야.
야, 남들이 보기에 어떻게 비춰줄 줄 알아?
어떻게?
역시 저것만 챙겨주는 BJ구나.
뭘 챙겨줘?
뭐야, 팬클럽, 열혈 팬클럽만 챙겨주는구나.
아.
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.
나 근데 지금 보신 분들 거의 다 인사드렸어. <laughs> 습관적으로 지금.
인사 안 하기로 했거든. 부담 가질 것 같아서. 뭐야, 어디야, 길이.
복잡하다니까. 이게 뭘 부시면 길이 생기고 그래. 그럴까봐 인사하지 말자 그랬거든요. 오히려 부담될 수 있다고? 습관을 이렇게 인사하게 되네. 습관이라는 거 역시 여기 한 번에 고치기가 힘들어. 해달라는데? <laughs> 메갈릴리만 안 돼, 그러면. 또 차별받는다 생각할 수 있어.
맞아, 차별받는다고. 맞아.
아, 이거 한 번에 안 죽었다, 이번에는. 아. <laughs>
아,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였어?
아이.
아.
아까보단 늦게 죽었지만은 별반 차이가 없네요. 이제 파악했어, 이제. 미니게임이 뭐 어떻게 하는 건지.
뭐 바로 죽는데 어떻게 파악할 시간도 없었거든. 사실. 뭐야. 이쪽 길 아니, 아!
아, 맞아, 여기.
이쪽 길 맞다고?
이게 뭔가 길 같은 거 그냥 무조건 가면 돼.
안 돼.
아니야, 야, 아까 잭팟은 잘했어.
응, 잭팟은 엄청 잘했어. 내가 그걸로 지금 3목 넘게 먹었거든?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어.
제가 봤을 때는 로또 했으면 거의 다 쓴 것 같은데.
아니야.
아마 로또 샀으면은 최소한 그래도 한 3등을 하지 않았을까, 1등을 하더라도.
아! 아, 얘 되게 마음에 안 드네. 아!
여러분, 그리고 혹시 추천 혹시 깜빡하고 안 주셨으면은 하단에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아! 링 먹어! 테일 뭐 하는 거야!
나 살았잖아, 지금. <laughs>
아이.
날 너무 의지하지 마.
아, 테일 뭐 하는 거야? 나 링 없잖아, 지금. 나 지금 어떡해.
죽으면 네 업이지 뭐. 메갈렌의 별풍선 10개 감사드려요.
네, 이렇게 감사합니다.
네.
오! 큰일 날 뻔했어.
별풍선 항상 감사드리죠. 아, 있어요. 근데 이미 포기했어, 그거. <laughs>
뭘 포기해?
아, 그거 에메랄드 먹는 걸 미니게임 말이야.
아, 포기했어.
포기했어. 야, 얘는 안 돼. <laughs> 도저히 안 돼, 도저히.
아, 뭘. 모든 사람이 다 못하는 그런 거야.
<laughs> 모든 사람이 못한다고?
어? 아, 떨어졌네. 다시 가야 되나, 설마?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먹여, 먹어.
이거 아까 좀 봤던 것 같은데, 여기?
그래?
어.
그럼 떨어져서 잘못 본 거지.
어?
왜?
죽는 줄 알았어.
아, 야, 아까 왔던 데다. 한참 떨어졌네, 한참 떨어졌어. 아이, 뭐해.
아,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소닉이 그런 거야. 아, 멍청한 소닉 같으니라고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아, 링! 아, 야, 저것도
아! 뭐 한 거야?
못 먹어. 아.
야, 니 바로 앞에 떨어졌는데 그걸 못 먹냐?
야, 난 네가 먹을 줄 알았어.
나도 니가 먹을 줄 알았지.
너무, 아! <laughs> 너무 서로에게 밀어. 아.
당연히 니가 먹었어야지, 거기서.
아.
어딜 봐도 니가 먹을 각이었는데.
난 네가 먹으려 떨어졌으니까 네가 먹을 줄 알았지.
진짜 망했네, 이거 어떡하냐.
가만히 있어. 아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진짜. 야, 설마 또 그렇게 또 죽었네, 그렇게. <laughs> 이거 데자뷰냐, 이거? <laughs>
<laughs> 어, 먹었어. 이번엔 달라. 야, 이번엔 달라. 내가 먹었어. 아, 힘들어. 되게 어렵네, 소닉이.
아. 야, 났어, 지금. 집중력이 흐트러졌어, 지금.
아니, 놔서 흐트러진 게 아니야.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흐트러진 거지.
<laughs> 뭔 소리야. 저, 가만히 타, 저거.
잘 점프해. 아이고, 목숨 많이 먹었는데.
뭐야, 이거?
아, 아래로 가야지.
목숨이 한 개가 됐어?
그래, 죽으면 끝이야. <laughs>
어느새?
아, 거기서 아까 허망하게 두 번 죽었잖아, 지금. 아, 개구리 저거.
안 돼!
링링!
안 돼!
<laughs> 못 먹었어, 저거.
아, 먹었어야지. 뭐 한 거야?
아, 네가 먹어야지, 저런 거는. 아, 안 돼, 안 돼, 조심해. 먹어.
오.
가자, 가자.
이쪽이겠지?
응?
아직 9시도 안 됐어?
아, 진짜 안 됐어.
어, 여기 왔던 데 같은데?
아니야! <laughs>
아, 왔던 데 같은데?
아이, 너무 맵이 중간, 비슷비슷하다고 그게 속으면 안 돼. 여기 구조가 다르단 말이야. 링 있으면 왔던데 아니야, 링 있으면. <laughs> 그걸로 아!
어! 이게 뭐야?
여기 애들, 저기, 날아다니는 날파리 나오는 거야, 저거.
하나.
여기 길 맞아, 근데. 저거 부셔야 돼.
오. 어, 좋아. 스타트부터.
과연 터질 것인가?
여기서 세모 먹고 가자.
여기서 목숨 먹어야 되거든.
안 돼, 안 돼. 아, 왜 못 올라가니? 큰일 났다. 꼴 생겼어, 벌써.
아!
아!
<laughs> 망했어, 망했어. 목숨 하나는 먹었어야 되는데.
뭐 한 거야? 왜 이렇게 된 거야?
역시 아까 오늘 다 썼어.
아니, 아까 전에는 컨트롤이 잘 됐는데, 이번엔 집중력이 떨어졌나, 진짜. 아이, 양아치.
점프.
여기 있으면 뭐 맞아 죽나 뭐.
그런 건 없어. 네, 너클이죠. 너클즈, 너클즈.
아!
아. <laughs>
나도 모르게 눌러버렸어.
아, 시작하자마자 또 죽어. 아.
내가 저 게임을 싫어해서 그래.
진짜 싫어한데.
마음에 안 들어, 생긴 게.
아, 넌 가만히 있어. 괜히 저거 하지 말고.
가만히 있을 거야. 가만히 있는데 얘가 쫓아오는 거 어떡하냐?
피하기도 잘 피해, 피하기라도.
아, 너 뭐 하는 거야?
난 맞아도 상관없으니까 막혀도 되지만 넌 피하란 말이야, 좀.
공격해, 공격해!
이거 막타 네가 먹어도 되겠다. 아니, 그럴 순 없지.
아, 힘들다.
아니, 10분 남았어.
한 목밖에 안 남았어. 포기하자.
뭘 포기를. <laughs> 이거 보세요, 이것 봐. 게임을 얘가 더 잘나, 얘가.
뭐. 아니, 나 게임을 놓지 않았어.
얘 대놓고 얘기하자, 지금 포기하자고, 지금.
아니야. 장난스레 얘기한 거지, 장난스레.
장난스레 진심이 물씬 묻어나오더만, 지금.
어디에서 진심이 묻어나냐? 아니, 어차피 해도 10분 안에 못 끝낼 것 같아서 그랬지.
야, 어차피 10분 되면 어차피 타임오버로 죽어, 어차피.
<laughs> 그러네.
<laughs> 뭔 소리 하는, 맞아요?
어? 아, 뭐야.
맞습니다.
뭐라고?
소닉 앤 너클즈 맞아요. 아, 맞아. 예, 소닉3 앤 너클즈.
안 돼! 아, 뭔가 되게 이상한 길로 가는 것 같아, 나.
아, 오늘 안에 끝내잖아. 이게 내일도 하거든요, 내일. 저희가 편성표가 있어가지고, 오늘이랑 내일 하는 걸로 돼 있어요.
근데 편성표대로 꼭 하진 않아.
맞아요.
오늘 같은 경우도 마크 시참인데 안 할 거야.
아, 맞아요. <laughs> 꼭 편성표대로 아닌데, 일단 순서상으로.
왜냐면 뭐 편성표에 신청한 사람이 없어가지고.
아, 네, 그거 포기했어요, 근데 이미.
아, 뭐야!
<laughs> 14탄 포기했어요.
뭘? 어?
13탄 포기했다고.
아.
진엔딩. 얘 못 먹어, 얘. 에메랄드 하나도 못 먹어. <laughs>
우리 12탄까지만 하자.
12탄 끝이 아니야, 뭔 소리야.
아, 그래?
13탄이 끝이라고. 14탄, 14탄. 슈퍼소닉 되면 14탄이 나와요. 근데 얘는 안 돼요.
하지 말자, 그런 거. 그거는 이제 사서 여러분들이 즐겨야지.
<laughs> 여러분들이 즐기네. 야, 다 깨보셨을 거야. 이게 언제적 게임인데 여러분들이 즐기라고.
아, 여러분들이 즐겨! 난 즐기고 싶지 않으니까.
아이. 진짜 포기했어, 우리.
아, 시참 너무 힘들어.
아, <laughs> 부셔가지고.
아이, 다 망했다.
그렇죠. 다 추억의 게임인데 여러분들 보고 하시라니. <laughs>
아, 또 하면 되지, 또. 추억에 또 잠겨서 하면 되지. 뭘.
어쨌든 엔딩만 보면 돼, 엔딩만.
맞아, 우리 목표는 엔딩만 보면 되는 거야. 아!
이미 나도 포기했어. 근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. <laughs> 아, 끝났어. 근데 우리 continue가
시청 왜 안 하냐고? 어차피 신청한 사람도 없어.
맞아요. 신청한 사람이 없어.
시참 신청한 사람이 없어.
이거 아, 물 좀 먹어야겠다. 아. Continue나 눌러. 야, 그래도 여기서부터다. 좋은 거는 continue는 처음부터 안 해도 돼. <laughs> 이거 오히려 기회야. Continue 있을 때 깨야 돼.
그러자.
아,
아이, 저기 못하네.
continue가 있을 때 깨야 돼, 여기.
안 돼!
아, 생각해보니까 소닉의 너클즈는 continue도 저장이 된다, 먹어놓은 게.
먹어놓은 게 저장이 돼?
원래 원본 저장이 안 되거든요? 근데 너클즈는 저장이 돼요. 아, 그거요? 그거 못 시켜요, 그거는. <laughs> 소닉3 마개조한 게.
뭐? 소닉3 뭐, 그 뭐야?
개조한, 유저가 개조한 버전이 있거든.
아이, 야, 저기 올라가고 싶어.
알았어.
잘했어.
마크요? 네, 마크 안 할 것 같네요.
마크 시참 자체를 안 할지도 몰라. 망했는데? 못 올라가겠어. 다시 올려줘.
기다려.
그러니까 마크를 하면서 뭔가 우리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마크를 하겠는데 그게 아니라서.
네, 여러분 혹시 추천 혹시 깜빡하고 안 주셨으면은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꼭 한번, 꼭, 꼭 눌러주세요.
어? 시청자 무시? 시청자 무시랑 무슨 상관이야?
무시는 아니야. 실제 신청자가 아무도 없어 지금. <laughs>
시청자가 없잖아, 시청자. 신청자, 신청자.
신청자가 없어, 신청자가. 때려, 때려.
아, 계속판. 안 돼.
이제 못해.
이걸로도 너무 힘들어.
저는 해보진 않았는데, 그, 뭐지? 영상은 봤거든요? 그거 되게 무지하게 어렵더라고. <laughs> 영상으로 봐도 느껴져, 되게.
아, 안 돼. 이런 소라 같은 녀석. 아, 뭐야, 쟤 왜 공격도 안 돼?
야, 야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어우, 깜짝이야.
아니었네?
부셔야지, 이거.
혹시나 해서.
어우, Good. 좋아.
어느 게 길일까?
가자, 가자, 가자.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
시간 오버하면 돼.
깰 수 있어. 충분해, 충분해.
아마 시참을 하게 되면 다른 시참을 하게 되지 않을까?
네. 지금 다른 시참 생각 중이에요.
네.
다른 게임 시참, 다른 게임 시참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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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아! 야, 날리자.
상관없었는데. 일로 가도 될 것 같은데.
아, 아닐 것 같은데.
소닉은 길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야.
아, 귀찮은데, 소닉은. 소닉은 길이 한 개만 있진 않지. 근데 되게 귀찮아.
아, 버퍼 있다고요? 잠시만요.
네. 안 돼!
아.
아, 얘가 못됐어. 애들이 날 가만히 냅두질 않는구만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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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한데, 이거?
어? 이거 좋지 않은데? 많이 좋지 않은데 어떡하지?
<laughs> 죽었다. 아!
못하겠다. 집중력 떨어졌나봐.
안 돼, 얼마 안 남았어. 이건 깨야 돼. <laughs> 여긴 깨야 돼, 여긴.
아!
아!
맞아요. 원래 어렸을 때 했을 때가 더 쉬워요. 이상하게.
맞아, 이런 게임은 나이 들면 힘들어.
어렸을 때 이상하게 잘 깨는데 요즘 하면은 이상하게 어렵게 느껴지는 게임이 있어요. 특히 옛날 게임들.
아! 그리고 우선 약간 대충대충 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.
대충.
옛날 같았으면 저거 다 기다렸지.
Good.
뭐야? 뭐 때문에, 뭐에 맞은 거지?
어렸을 때는 그런 기분이 있었죠.
지금 밤새워가면서 한 게임 그렇게 못하겠더라고.
나이 먹으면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. 아, 저는 그 뭐지? 저는 위 게임기가 닌텐도 위가 있어요. 거기에 버추얼 콘솔이가 있거든요. 거기 그 버추얼 콘솔용으로 샀어요. 버추얼 콘솔. 팩은 아니고 어쨌든 어쨌든 에뮤는 아니에요.
세가 팩이라.
어쨌든
네, 에뮬레이터는 안 써요, 저희.
어쨌든
저희 무조건 정품만 씁니다. 그것 때문에 프린세스 메이커를 샀어, 내가!
어쨌든 아, 네, 위로 구동하고 있어요, 이게.
이렇게 생겼잖아.
저도 옛날에 메가드라이브 했었죠.
아, 왜! 야, 나 날려줘, 날려줘. 나 저거 타고 싶어.
아, 저거 타도 사실 별반 다를 게 없어.
아, 아니야, 싫어. 탈.
아이, 똑같은데 사실 저거.
야, 이씨!
아, 이것 봐! 아이, 차이가 없을 거라니까.
아, 이런 게 어딨어. 근데 이게 버추얼 콘솔이 되게 안 좋은 게 너무 이식을 잘해가지고 느려지는 것도 똑같아.
그래, 메가드라이브 하는 느낌을 그대로 알려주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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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깨겠다, 이거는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다 왔어?
거의 다 왔어. 왕이야, 이제.
아, 왜?
아! 좋아, 타, 타, 타.
저 타라고?
6탄은 깨, 어떻게 딱 절반 깨겠어. 조금 오버했는데, 일단 깨져, 깨져.
내일을 위해서 깨자.
그래.
아, 왜?
아, 가만히 좀 있어. 못 먹겠으면 내가 해줄게. 잠깐만, 한 번 내리자. 높여도
가자! 넌 할 수 있어, 테일!
손 불어 먹어.
아, 뭐야.
이게 다른 길이야, 여기.
길 아니었구나.
여기 앞에 왕이야, 이게.
빨리 없애버려!
너 잘 피하기나 해. 어.
오!
아!
아, 밑으로도 나오네? 우후! 어머나! 뒤에서도 굴러오네?
오케이!
굿자!
타라, 빨리. 테일, 영웅테일이라니까, 영웅테일. <laughs>
뭘 테일이 고생한다고?
영웅 소닉이 아니라 영웅테일이야, 영웅테일.
아니야, 뭘 날로 먹어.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. 아, 오늘 날이 따뜻하다.
원래 이거, 원래 난로 켜도 조금 약간 원래 좀 추웠는데, 괜찮네.
오늘은 덥네요. 아, 다행이지. 감기 기운도 있어가지고. 사실 우리가 그 뭐지? 저걸 안 하는 데는 감기 기운에 대한 이유도 있어요.
얘가 말을 워낙 많이 해야 돼가지고.
아니, 너무 말을 안 들어, 사람들이. 어, 뭐야? 또 보스전이야?
그래, 보스전이야. 가만히 있어. <laughs> 너 뒤에서 팝콘이나 먹으라고.
안 돼, 팝콘 먹고 있다가 내가 저 레이저빔 맞으면 어떡할래?
아, 좀 피하란 말이야, 좀 그런 거는.
아!
아, 진짜 좀 피하라고.
아, 피하고 싶었는데!
아, 손달려 보스 여기서 안 나와요. 점프, 점프!
어? 잘했어, 테일!
이게 손달려 보스는 소닉 3만 나오고, 여기서 이게 너클즈 버전은 안 나오죠. 근데 너클즈로 하면 그 손버스가 나와요.
너클즈 보스가, 네, 너클즈 보스를 두 번 깨야 되죠. 연속으로.
우리가 왜 시참을 꺼리냐면 시참 너무 힘들어.
맞아, 너무 힘들어. 통제가 안 돼.
말을 잘 들어줘야지. 말 안 들어주는데 어떻게 해 우리가. 그래서 안 해. 문게임 할까? 그러니까.